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시즌 업적 시즌2 카마존 업적 공략입니다. 카마존 업적은 크게 3인조 특전을 착용하고 18층 클리어하는 업적과 저주 8개를 습득한 채로 20층을 클리어하는 업적으로 나눌 수 있죠. 이번 영상은 어차피 공략법이 동일해서 동시에 클리어하는 것을 전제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노리는 것이 힘들다면 속편하게 3인조 18층과 8저주 20층을 따로따로 플레이하셔도 됩니다. 이번 메타는 가람을 비롯한 원딜을 앞세운 은화 플러스 평타 극딜 메타입니다. 무기 스킬을 쓰기 전에 평타로 끝을 보는 메타입니다. 핵심이 되는 아티팩트는 크리스 이벤트의 마지막에서 얻을 수 있는 모험의 끝과 투자자 이벤트의 마지막에서 얻을 수 있는 청홍의 그림판이며, 이 둘은 모험의 끝의 은화 소비 스택을 극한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필수 조합이기도 합니다. 먼저 추천 특전은 3인조, 고행, 최후의 한발, 약점 분석, 완벽한 일격, 당첨, 부유함, 명사수입니다. 평타로만 싸울 예정이기에 기술 피해나 무충 특전은 제외했고, 어차피 공격력은 아티팩트 스택으로 챙길 생각이라 평타 피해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치명타 세팅으로 가져갔습니다. 이번 메타는 아티팩트 운도 필요하지만 초반에 은화를 빨리 쌓아서 습득량과 회복량을 빨리 순환시키는 것이 좋기 때문에 시즌 특전인 당첨과 부유함을 챙겼습니다. 은화 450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추천 아티팩트는 앞서 말한 모험의 끝, 청홍의 그림판, 응행장의 라이플 2개, 오리알콘 스파이크, 자라나는 타블렛, 노움들의 파놉티콘입니다. 가능한 모험의 끝을 빨리 얻는 것이 유리하며 반대로 청홍의 그림판은 은화가 어느 정도 쌓였을 때 얻는 것이 좋습니다. 2, 3 스테이지를 반복하며 모험의 끝 우선 파밍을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의외로 노움들의 파놉티콘입니다. 3인조 극딜 메타에서는 이렇다 할 힐러가 없어서 체력 관리가 쉽지 않은 편이거든요. 다음 초반 공격력 보조를 도와줄 은행장의 라이플과 평타 치명딜을 드라마틱하게 바꿔줄 오리알콘 스파이크, 자라나는 타블렛이 필요합니다. 수속성이 풀려있는 만큼 가람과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가 버티는 동안 가람의 평타로 싹 쓸어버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상대에 따라 가람 리더, 하나 리더를 적당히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됩니다. 나머지 한 자리는 마큐, 로제타, 미스크롬, 오르카, 미래기사 등 딜링 보조를 해줄 수 있는 영웅을 둡니다. 마큐, 미래기사는 멀리서 관통딜로 적을 빠르게 처리하고 로제타는 가람의 평타딜을 올려줍니다. 미스크롬은 모여있는 적에게 평타 세례를, 오르카는 가람과 궁합이 잘 맞는 원딜입니다. 이 밖에도 크레이그, 미래공주, 에리나 등 하나 대신 몸빵해줄 친구도 필요합니다.
만에 하나 도저히 가람 하나가 죽기 전에 클리어가 힘든 적을 만나면 메인 파티는 아껴두고 다른 원딜이 탱커 1 파티를 구성해서 버리는 제물로 던져주면 적당히 처리해주고 전멸하기도 합니다. 보스전에서 한 명 정도 죽는 것은 다음 층에서 살릴 것을 기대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평타 올인 메타인 만큼 8개 저주는 스킬과 관련이 있는 어글리 부츠, 지옥에서 온 파이가 좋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10초 이내면 한 판이 끝나기 때문에 발가락 분쇄기와 포식자의 고치도 한 개 정도씩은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카마존은 사실 아티빨, 노드빨, 적조합빨 등 운빨이 가장 큰 요소입니다만 어느 정도 주의해야 할 요소가 있긴 합니다. 일단 물음표 위주로 밟으며 은화 이벤트를 알뜰살뜰 챙겨야 한다는 것이고 중간중간 상점에 들려 마음에 드는 저주를 챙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은화 이벤트는 적선 이벤트, 세계수 이벤트, 세실 이벤트, 카마일 신년사 이벤트가 있습니다. 은화가 1500 이상 쌓이면 청홍의 그림판만으로도 충분히 은화 소모량이 늘어나므로 초반에 최대한 빨리 모험의 끝 아티를 얻고 은화를 미친듯이 모아야 합니다. 아티도 좋고 스택도 잘 쌓이는데 이상하게 은화가 잘 쌓이지 않는다면 은행장의 라이플보다는 자라나는 타블렛과 오리알콘 스파이크를 2개 이상씩 챙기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까지의 시즌 업적 메타 중에서 이번 메타가 가장 운빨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층 보스전 클리어가 가장 힘든 메타이기도 했습니다. 아티 조합이나 특전 조합의 영향보다는 노드를 잘 밟아서 모험의 끝 스택이 드라마틱하게 쌓이는 것이 클리어의 핵심이란 점을 명심해주세요. 상점에서 이미 있는 저주를 구매해 교체하거나 살릴 게 없어도 살리는데 은화를 쓰거나 하는 것도 좋은 소모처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